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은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복을 받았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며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주객이 전도돼서 교회를 나가는 목적이 복이 되면 그것은 잘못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이방 국가에 가서 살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그들을 자수성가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승리를 약속하고 축복을 약속했는데 왜 우리는 계속해서 자꾸 실패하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신앙을 점검하세요. 여러분들, 여러분의 땀 흘림과 여러분의 학벌과 여러분의 인맥과 여러분의 실력으로 되어지지 않으면, 그러면 하나님께 매달려 보세요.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하나님을 찾으세요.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우리 민족 속에, 그리고 한인경제 속에, 우리 교우들 가운데 일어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